이종석 주식영어 285탄 음, 시사영어 어, 36번째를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오늘도 두 가지만 하겠는데 첫 번째로 유발하다 작동하다 뭘 유발시키다 뭐 이런 거죠 그래서 어, 뭔가 흥미를 유발시키다 할땐 arouse 또는 cause 어, trigger lead to 또는 give rise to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arouse o r o u s e one s e o w is o n t e r e s t 그러면 n 미를유발 i 다 t 는 e r o u s t e one s t e o l e o u s y 그러면 n e w o is one s j e one o u s y 그 e 면 질투심을 유 i 하다 a l o o s is t y 그 one r o u s e one is e o i o is n i the 러면은 w 기심을 s t 하 e one 되고요 is the o is e o 은거 보면 is t r a v i t o e t e radiation 그러니까 ultraviolet radiation c 자외선을 얘기하는 거죠 u l t r a v i o l e t r a d i a t i o n c a n c a u s e s k i n c a n c e r 그래서 피부암을 유발한다 이렇게 되 n g to m o t i v a t e s o m e b o d y t o do some, something 그러면 동기를 유발하다 i n g m o t i v a t e 가 되는 것이죠 음, 또는 어, h i s s p e e c h r e a d to a heated argument. 그래서 어, 그의 연설은 red to 뭔가를 유발했어요. 뭘 유발했냐면은 어, a heated, heated heated argument. 그래서 heated, heated는 그 격렬한 어, 격렬한 이런 뜻이 되죠. 과거에서 격렬한 argument 논쟁, debate를 어, 일으켰어요. 유발시켰어요. 또는 his speech 어, gave rise to a heated heated argument, 이렇게 해서 e 어, 렬한 음, 논쟁 f e I l e r s e d a t e b a t e 뭐 이런 개념이 되는 것이죠 음, 그리고 어, 또유 그 어, 그 touch, 어, 어, a s 다의그 예문을 또 t 나들어보 h e t h e assassination, h e assassination, the a t o n the a a t o h e assassination, the a s a t o n t h a i t o the i n t i o the i n o n t e a s a s i n a t i o t e a i n o n e a a o e i o t i n i o t i n a e o 유발시켰다. 일련의 폭동을 일, 일, 일으켰다. 유, 유발시켰다. 또는 set off, uh, wave of rioting 해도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어, The Incident, the, 그 사건은 uh, Triggered, uh, Triggered다. Uh, uh, t r i g g e r e 는 어떤 것들 유발하다 발단이 되는 거죠. The First World War, 그 사건은 세계 1차 대전을 uh, 일으켰다, 유발시켰다 이렇게 해서 터치도 없어 또는 트리거를 뗄 수가 있, 있, 있고요. 어, 또 하나 예문을 들어보죠. 어, "habitual 어, o v e r e i n g 그래서 "habitual o v e r e i n g 그러면 어, 어떤 습관적인 과, 습관적으로 어, 과 o v e r 과식을 하는 것은 can cause 유발시킬 수가 있어요. "obesity and various other diseases" 그래서. 어, 비만과 여러 가지 합병증을 성인병을 유발시킬수 있다. 그래서 cause 대신에 induce 또는 lead to로 또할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가 이제 뭐 북한이 도발하다 이럴 때 흔히 많이 쓰는 거는 provoke, 도발하다, 특정 반응을 유발시키다. 그리고 뭐 일반적으로 stir를 하는데요. 어떤 감정을 불러일으키다. 뭐 stir는 또 뭐면 뭐 음식 같은 걸 이렇게 휘젓다, 섞다. 뒤척이다. 뭐 이런 때스토어를 대체적으로 또 많이 쓰게 되는 것이고요. 그리고 어 이제 거짓 루머가 회사 주가를 하락시켰다. 그러면 거짓 루머 false false uh, rumor have sparked uh, the company's t o c k price to uh, plum, plummet. 그래서 플럼 플런지 플럼멧은 그 주가 스탁 프라이스를 퍼멧 아주 곤두박질치게 예, 만들었다. 그 소문은 스파크 드 그래서 유발했다 해서 뭔가를 야기 시켰다 이렇게 해서 스파크 들쓸수있고요 나는 그의 숨겨진 잠재성을 끌어냈다 그의 잠재성 어그 희스 히는 포텐션 포텐셜 이렇게 해서 아이브로 아웃 프로블링 아웃 뭔가 끄집어 내는 거에 불이 뿜 불행해 가고요 브로우 아웃 아이 브로우 아웃 히트 히스 히는 포텐셜 잠재력을 Out, 불러 일으켰다, 끌어냈다. 어, 그리고 팀을 어떻게 작동하죠? 할 때요. How do you How do y o activate the team? Activate는요, 어, 뭔가를 활성화시키는 거죠. 그럼 또 작동시키고 활성화시키는 것을 뭐 한다? Activate, 그 activate 그렇게 할수 있고요. 어, 한국은행의 발표가 자본 유출과 통화가 총화 가치 저하를 촉발했다. 그럴 때요. 어~ 데 아나운스먼트 마이더 뱅커브 코리아 그래서 데 뱅커브 코리아는 비오키라고 그러죠 하죠 어~ 한국은행의 그~ 아나운스먼트 발표는 어~ 트리거드 했어요 뭐 어떤 어캡트 어~ 아울 아울 아우플로우 엔 어~ 오버 아웃플로우 크런스 앤 디프리시에이션 디프리시에이션 그래서 어~ 통화 가치를 디프리시에이션 절하 시키고. 자본을 오버 오버플로우 아웃플로우 캐프 캐피탈 음, 아웃플로우 하게 에, 했다 이렇게 할때 유발하다 작동하다를 알아봤고요. 두 번째로는요. 위축하다 위축되다 할 때는요. don't the do, d a d a u n td 그래서 be don't t do, 또는 be intimidated be intimidated 이렇게 에, 위축되다 할때 이렇게 그할 수가 있고요. 어. 아트로피, 아트로피. 그래서 신체 일부가 위축될 때를 때는 의학적으로 아트로피, 아트로피 이렇게 할 수가 있고요. 어, 일반적으로는 어 우리가 쓸 때는 디플레이트. 그 디플레이션 그러죠? 디플레이트 할 디플레이션 할때어 인플레이션 반대로 디플레이션 할때 디플레이트. 위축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인플레이션은 뭔가 막 물가가 막 상승하고 그런 거잖아요. 근데 디플레이션은 반대로 이렇게 경기가 위축될 때 디플레이션이라고 a t i 래 n and d e f 이 a t i o n and d e f l 사이드가될수 있는데요. 디플레이트 o n and d e 기를 a 다 i 다 n and deflation e t 예을 들어보면요. All the criticism, 모든 그 비평 비평들은 had left her, 어, 그녀를 그녀의 feeling을 어떻게 하게 만들었냐면, 어, to t a l k 어, to totally deflated. 그래서 완전히 totally 어, 완전히 귀가 꺾이게 어, 만들었다. 그래서 left her feeling to totally deflated. 그렇게 쓸때쓸 어, 쓸, 쓸 수가 있다는 거죠. 어, 그래서 그의 발언이 어, 우리의 우리의 기대를 어, 꺾었다. 그래서 그럴 때여기다 읽을 때도 그 그의 발언, his remark deflated our hope 이렇게 할 수가 있고요. 음, subside, subside, subside는 그 예, 가라앉다, 어, 진정시키다, 심마하다 이런 뜻인데요. 어, subside, into a, 음, chair 거를, 어, subside into a chair 그럴때요 의자에 푹 주저앉는 것을 subside into a chair 그럴때는 너무 피곤해서 쓰러져 갇힌게 잘때 subside into a chair 이렇게 하면은 어, 의자에 푹 주저앉다 이렇게 되는 거고요 subside에 대한 영어 예, 예, subside 예문을 하나 들어보면은 She waited nervously for his anger. 그는 어, 기다렸는데요 그 신경을 쓰면서 그의 그 그요 그 그의 앵거 화가 투 어, 서브사이드 가라앉기까지를 어, 아주 몸, 신경 쓰면서 어, 조마조마하면서 어, 기다렸다. 그래서 화를 날 때는 어, 같이 맞장구 치면 싸움 밖에 못하죠. 그러니까 그때는 이렇게 어, 그 기다릴 줄 아는 그런 미덕이 필요하겠어요. 그래서 she waited n o l y for her. 어, 앵글 투 그래서 포투 사이의 의미상이 좋아 그 his a n g 서그 화딱지는가 어떻게 해요? 서사이드될 때까지 어. 어. 조마조마하면서 nervously 하면서 어, 기다렸다. 그렇게 되는 거고요. 어, 두 번째로요. I took an aspirin. 어, 나는 아 무슨 약을 복용하고 수업을 받을 때그 t a k 동사를 쓰죠. 그래서 I took an a s p 약을 복용했어 aspirin. 그리고 the pain. 그러지로이 서브사이드 그래서 그 고통이 약을 먹었으니까 에스프린 먹었으니까 어, 고통이 점점 서서히 그, 어, 점점점 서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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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 나는 서서히 서서점점서히 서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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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 서히 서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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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서 l 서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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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서 막 차오르던 물이 그걸 점차 점차 서브사이드된 물이 빠져 나갔다 이제 점점 어, 빠져 나갔다 그때 서브사이드를 도쓸 수가 있고요. 위크 어, 파운데이션 그러면 그 기초가 기초가 약화된 거뭐 그런 것들을 얘기하죠. 그래서 서브사이드는요. 어 메이트 개념이에요. 그래서 메이트는 뭐냐? A B A T는 강도가 점점 약해지고. 약화시키는 것을 얘기한다. 그래서 the storm showed no sign of bait a i t i n g batting 그럼 baiting, baiting, baiting 그러면은 그러면, no sign of 그러면 수그러들 기미가 어, 보이지 않아요. show no 어떤 어떤 s 인 사인이 기미 우리나라, 우리가 우리가 펴낼 때는 기미로 알이죠. 어, show showed no sign of b a t i n g 그러면 수그러들 기미가 어, 보이지 않는다. 스톰 쇼드 노 싸이너브 베이팅 그래서 요즘 지금 폭염 히트 웨이브 또는 스콜칭 뭐라 그랬어요 웨이브 그런데 스콜칭 시트인데 그리고 지금 요즘에 스콜칭 히트 히트 웨이브가 쇼우 노 싸이너브 베이링수고들을 극미가 보이지 않는다 뭐 이렇게 할 수가 있는 거죠 음, 그런 식으로 어, 할수 있고 또뭐 그녀는 몸을 움츠리고 숨, 숨고 싶었다. 움츠리고 숨고 싶었다. 할 때는요. She wanted to shrink away and hide. 이렇게 래서 오늘은 어, 두 개를 이제 해보았고 지금 음, 간단히 주식 얘기를 하면은 어, 어제 그, 그 엄청난 그 쇼크건을 받아서 했는데 오늘 뭐 오전에는 좀 모르는 것 같더니 그렇게 많이 돌려서지 못하고 어 말았는데요 어, 이럴때는 뭐를 어떻게 하라고요 어, 잠시 쉬든지 아니면은 여기 휩쓸렸다 이때가 최고다 그러고 막또 매수를 하고 그러는 것이 아니라 어 이때는 차라리 잠깐 쉬는게 좋고 굳이 하겠다면 뭐야 그 요즘 저 했던 그 이스라엘 응 어, 이란과의 관련된 뭐흥구 석유 어, 한국석이 같은 거, 흥구석이 한국석이 같은 거 또는 요즘 흥하해운도 괜찮죠. 에, 그런 거라든지 지금 그 북한 김정은이가 어, 무슨 미사일을 150대를 그 군사적 경지대에다가 우리 수도권을 향해서 했다고 해서 뭐니드 스페코, 빅텍 같은 것들이 오늘 좀좀 장중에 좀놀라줬었습니다 스피커 같은 건 상한가까지 쳤어요. 이런 거라든지 아니면은 어 요즘에 코로나가 제서 진단 키트가 요즘에 가격도 뭐천 원에서 0천 원이 되고 이래서 어 비싸지고 있으니까 이제 그런 것들로 이렇게 그 조금 그사 모아서 지금 이렇게 떨어졌던 거를 어. 조금이나마 복구할 수 있는 그런 그 피해 가는 거예요. 그, 어? 그 복잡 초복 중복 말박할 때요. 그때가 더, 가장 덥다는 거지 않습니까? 그 복자가 뭐라고 그랬습니까? 엎드릴복이라 고 그랬죠. 엎드릴복. 그러니까 그 너무 덥거나 너무 뭔가 팍팍 몰아칠 때는요 조용히 그냥 엎드려 가는 것이 제일 좋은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뭐 잠깐 증권 방송 보니까 뭐 이때 또 사들이야 뭐말라라뭐 해라 뭐 찬스 다 보는데 이게 최소한 8월 달까지는 당분간 좀 지켜보는 것이 맞지 않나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이 되어지고 아마 그게 맞을 겁니다. 여러분들 잘 이겨내시고. 더위도 이제 8월 14일인가가 말복이에요. 그래서 8월 14일 한 8월 21일 경우만 지나면 그래도 이제 선들 바람은 음 불고 그테니까 음 우리 좋은 날을 고대해 봅시다. See you later.